시동 버튼을 누르기도 전에 이미 심장이 뛰기 시작합니다. 이 차를 직접 만나면 누구나 이렇게 말하게 될 겁니다. 이게 정말 중형 세단 맞아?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모델은 제네시스가 2026년을 위해 준비한 완전히 새로운 라인업, 그리고 G 시리즈의 새로운 기준이 될 2026 제네시스 G200X입니다. 단순히 이름 뒤에 X를 붙였을 뿐인데 이 차는 기존의 중형을 넘어 프리미엄 스포츠 세단이라는 새로운 감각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가격, 디자인, 성능, 신뢰, 그리고 앞으로 한국 시장에서 어떤 경쟁을 노릴지까지 완벽 분석해드릴 테니까 잠시라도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마세요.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죠. 처음 보는 순간 느낄 수 있는 건 이 차가 기존 G70이나 G80과는 다른 캐릭터라는 것입니다. G200X는 중형 세단을 기반으로 하지만 전면 디자인은 훨씬 공격적이고 스포티하게 다듬어졌습니다. 제네시스가 2026년 디자인 전략으로 내세운 다이내믹 픽셀 라인이 적용되며 두 줄 헤드램프가 픽셀 라이트 방식으로 한층 정교해졌고 라이트 내부에는 디지털 패턴이 살아있는 듯한 입체감이 담겨 있습니다. 전면 그릴은 기존 제네시스의 crest 그릴을 기반으로 하되 좀 더 길고 낮게, 그리고 3D 조각을 깎아내린 듯한 메쉬 패턴으로 변화했습니다. 이 메쉬 구조가 움직임에 따라 반사각이 변해 마치 살아있는 생체 조직처럼 반응하는 느낌을 줍니다. 측면 라인은 예상보다 더 과감합니다. 쿠페형 루프처럼 떨어지는 라인과 함께 후륜구동 비율이 강조된 긴 보닛, 짧은 트렁크 디자인. 휀더는 깊게 파여 근육처럼 돌출되고 휠 사이즈는 18인치에서 21인치까지 제공되며 최상위 trim에서는 aero pocket이 적용된 전용 휠을 제공합니다. 특히 스포티한 모델인 G200X 스포츠 패키지에는 블랙 사이드 미러, 하단 디퓨저, 카본 스포일러가 적용되어 고속 주행 안정감을 돋보이게 합니다. 후면부는 G 시리즈의 아이덴티티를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X만의 개성을 정확히 보여줍니다. 테일램프 디자인은 더욱 더 얇고 예리해졌으며 디지털 패턴 그래픽이 주행 속도에 따라 변화하는 애니메이션 기능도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이와 함께 트렁크 끝단에서는 액티브 스포일러가 올라오는 기능이 선택 가능한 옵션으로 들어가며 듀얼 또는 쿼드 원형 머플러 옵션까지 제공된다고 합니다.
디자인만 봐도 G200X가 단순히 새로운 G가 아니라 성능을 강조한 럭셔리 스포츠 세단을 목표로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성능을 보겠습니다. G200X는 단순히 좋다라는 말로 끝낼 수 없는 라인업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본 모델은 2.0L 터보 엔진을 탑재해 약 26만 350마력대까지 끌어올릴 전망입니다. 제네시스가 새롭게 도입한 e-Boost 시스템, 그러니까 전기식 터보 보조 기술이 적용되면 저회전에서 반응 속도가 훨씬 빨라지고 터보 lag가 거의 느껴지지 않게 됩니다. 여기에 후륜구동 기반 AWD 시스템을 장착해 코너링 때 안정성을 극대화하면서도 가속감이 날카롭게 이어지는 설정입니다. 특히 제네시스 스포츠 라인의 상징인 전자식 서스펜션 ESS가 개선되어 도로 상태를 실시간 스캔하고 서스펜션 압력을 조절하며 스포츠 모드에서는 차체를 최대 10mm 낮추고 컴포트 모드에서는 노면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합니다. 브레이크는 브렘보 시스템 선택 가능, 다이내믹 모드에서는 스티어링 휠 무게가 올라가고 배기 사운드도 증폭됩니다. 제네시스가 그동안 조용한 럭셔리로 승부해왔다면 G200X는 조용하면서도 공격적인 성능이라는 새로운 캐릭터를 도입한 것입니다. 실내는 과연 어떨까요? 제네시스가 2026년 실내 디자인 전략으로 내세운 키워드는 hyper interactive luxury입니다. 쉽게 말하면 사람이 차에 적응하는 게 아니라 차가 사람에게 적응하는 방식입니다. G200X 실내는 27인치 통합 디스플레이와 12.3인치 독립 클러스터가 조화롭게 배치되었고 센터 fascia는 물리 버튼을 최소화하면서도 사용성이 떨어지지 않도록 촉각 피드백 터치 패널을 적용합니다. 방향 지시등과 기어 노브에는 촉감 모터가 들어가 버튼을 누를 때마다 실제 딸깍 소리를 느끼는 듯한 반응을 제공합니다. 소재는 확실히 고급입니다. 기본 가죽은 물론이고 상위 trim에서는 친환경 나파 가죽, 울 소재 인테리어 패키지, 알칸타라 루프, 카본 또는 open pore wood trim이 제공됩니다. 중앙 콘솔에는 무선 충전 패드가 두 개로 나뉘어 있고 각각 스마트폰을 가로와 세로로 거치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눈에 띄는 건 좌석 반응 기술입니다. 운전자가 피곤하거나 집중력이 떨어지면 시트가 등받이를 조절하고 압력 포인트를 가볍게 눌러주는 body care 모드까지 지원합니다. 단순히 앉는 공간이 아니라 건강을 케어하는 공간이 되는 거죠.
차음 기술은 제네시스의 자존심입니다. G200X에는 능동 노이즈 캔슬링 앵클이 적용되며 차체에는 보스 사운드 진동 차단 소재가 들어가 도로 소음과 바람 소리를 억제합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17에서 21 스피커의 프리미엄 오디오가 제공되며 실내 공조 시스템은 공기질을 실시간 모니터링해 오염도를 자동으로 정화합니다. 냄새까지 감지해서 자동으로 향기를 분사하는 기능도 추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아직 공식 발표는 되지 않았지만 국내 기준으로 G200X의 예상 가격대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본 모델 약 4,800만 원에서 시작하고 고출력 2.5T AWD 모델은 5,500만 원대, 스포츠 패키지는 6,300만 원 이상까지 오를 수 있습니다. 풀 옵션 사양의 상위 모델은 약 7천만 원 초반대까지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준중형보다 좀 더 높은 가격이지만 BMW 7 시리즈나 벤츠 C클래스, 아우디 A4보다 훨씬 강력한 가격 경쟁력을 갖춘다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G200X는 단순한 신차가 아닙니다. 제네시스가 직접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독일의 중형 스포츠 세단과 정면 승부하겠다. 디자인, 실내, 성능, 기술, 감성 품질까지 총체적인 변화가 들어갔고 한국 시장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을 타깃으로 준비된 모델입니다. 자, 이제 선택은 소비자의 몫이죠. 진짜 프리미엄 스포츠 세단을 경험하고 싶다면 2026 제네시스 G200X를 꼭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